안녕하세요. 한국자활복지개발원 일자리사업본부장 박향희입니다. 저는 오늘 자활사업, 의미있는 시도와 변화는 계속되어야 한다 라는 주제로 최근 개발원이 자활 현장과 함께 추진해온 사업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에 앞서 우리나라 자활사업을 간략히 돌아보겠습니다. 자활사업은 우리나라 취약계층 자립 자활 지원의 근간이 되는 사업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961년 제정된 생활보호법을 통해 처음으로 근대적 형태의 공공부조를 명시하였고 7, 80년대 생산공동체 운동의 시작이 지역 내 자활사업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00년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 제정되면서 생산적 복지의 핵심 사업으로 제도화된 것이 바로 자활사업입니다. 자활사업은 법률의 제정과 제도화를 거쳐 근로복지 연계 모델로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자활사업은 20여 년이 지나 변화와 발전을 거쳐 지금의 모습으로 자리 잡았지만 최근 새로운 문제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사업 참여자의 근로 역량이 저하되는 것부터 참여자가 자활근로사업을 복지 서비스의 하나로 소비하며 타 지원 제도를 오가는 회전문 현상과 탈수급이라는 경제적 성과만을 강조하는 정책 기조 등 자활사업에 대한 다양한 문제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로빈곤층의 사회 안전망으로서 자활사업의 역할이 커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코로나19 감염증 등으로 인한 경기 침체로 수급자를 비롯해 빈곤층이 증가하고 현 정부의 복지 정책이 약자 복지를 강조하는 상황에서 자활사업의 역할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러한 사회적 환경과 급격한 사회 변화 속에서 자활사업의 역할을 모색하기 위한 자활 현장의 새로운 시도와 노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의 키워드는 다시 사람 중심 자활입니다. 자활사업이 가진 다른 일자리 사업과의 차별점은 자활사업 참여자 개인별로 맞춤형 자립 경로를 설계하고 그에 따른 자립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자활을 돕는다는 것입니다.
자활사업의 초점은 항상 참여자, 즉 사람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활사업 영역의 탈수급이라는 경제적 성과가 최우선 혹은 유일한 정책 목표로 대두되면서 기존의 방향성과는 다르게 자활근로사업단의 매출 증대, 취창업 목표 달성이 강조되는 추세가 상당 기간 유지되어 왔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복지부는 제2차 자활급여 기본계획의 비전을 사람 중심, 사회, 고용 안전망, 포용적 자활 지원체계 구축으로 선언하고 사업 참여자 개인별 강점과 자활 역량에 맞춰 다양한 지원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람 중심 자활에서는 자활사업 참여자들이 복지 수혜자가 아닌 지역사회 구성원으로 역할할 수 있도록 하는 사회적 자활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자활은 자활 일자리가 단순한 유급노동이 아닌 사회적 유용노동, 인간 성장에 기여하는 노동을 지향할 때 가능합니다. 지속되는 경기 침체로 지역자활센터를 찾는 수급자는 증가하고 있지만 잘 준비된 자활근로 사업 모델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다수의 참여자들이 공동부업장에 배치되는 점이 있어 사회적 유용노동에 참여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에 한국자활복지개발원은 2002년부터 운영된 간병, 폐자원, 재활용 등 자활근로 5대 표준화 사업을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2021년부터 자활 다회용기 세척사업단을 집중 육성 사업으로 선정하여 운영하였고 2022년 말 기준으로 48개 사업단에서 754명의 참여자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은 일회용품 사용 증대라는 환경 문제를 자활 참여자들이 직접 해결하는 일자리라는 점에서 사회적 유용 노동의 가치를 가집니다. 박스 조립과 같이 단순한 임가공이 아닌 전 세계적 이슈인 환경 문제 해결에 직접 참여하는 근로과정에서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하게 되는 사회적 유용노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본사업 참여자들은 설비가 잘 갖추어진 작업장에서 유니폼을 입고 작업공정 프로세스를 배우면서 작업하는 것에 만족하고 있고 일회용품을 줄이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데 있어 사회 구성원으로서 자부심도 느끼고 있고 자존감도 향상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이렇듯 자활 참여자 개인의 자활 성과가 분명하게 관찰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자활 참여자 개인뿐만 아니라 자활사업의 사회적 성과 측면에서도 주목해야 합니다. 본 사업을 통해 도시락 용기, 일회용 접시 등 일회용품을 349만 개를 줄여 이산화탄소 배출 감량에도 기여했습니다. 이를 알기 쉽게 환산하면 30년산 소나무를 25,866그루를 심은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자활사업이 탄소 중립 실현에도 기여하는 것입니다. 한국자활복지개발원은 향후 다용기 세척 사업을 확장하여 커피박 및 폐플라스틱 재자원화를 포함한 자활 자원순환 클러스터 구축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자활사업이 참여자의 경제적, 정서적, 사회적 자활을 도우며 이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일자리 모델을 개발하여 참여자가 사회 문제 해결의 주체로서 역할을 해낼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 두 번째 변화의 키워드는 협업을 통한 규모화입니다. 자활사업의 시초인 생산공동체 운동부터 자활 참여자 자활 경로의 하나인 자활기업까지 자활사업의 근본 가치는 협동과 연대입니다. 자활사업 참여자 간 협동은 자활기업을 유지하는 동력이고 2012년 등장한 협동조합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협동조합은 5인 이상이 모여야 설립이 가능한 법인격으로 협동과 연대에 기반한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자활사업 참여자 2인 이상의 공동체 창업만으로는 지속가능한 사업을 경영하는 것도 어렵고 요식업 등 소상공인 주요 업종을 중심으로 창업을 하다 보니 소규모 영세성을 벗어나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새로운 조직을 설립하는 방식이 아닌 사업적 결합으로 규모화를 모색하는 것인데요. 자활근로사업단과 자활기업 또는 자활기업과 자활기업 등 다양한 모습의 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전 지역 도시락 지원 사업에서의 협업 사례입니다. 대전광역시는 지역사회 통합돌봄 차원에서 취약계층에게 맞춤형 영양급식 지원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사업은 민간위탁 방식으로 진행하는데 도시락 및 식사용 조리식품을 제조하는 자활기업 행복한 밥상이 2022년에 이어 2023년에도 대전시로부터 위 사업을 위탁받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협업입니다. 행복한 밥상이 역량이 뛰어난 기업이긴 했지만 부족한 제조 설비와 배송 시스템의 부재로 대량 제조와 대전 전용 배송을 통한 대규모 공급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밥상은 이 문제를 타개하기 위해 지역 내 조직과 협업을 진행합니다.
행복한 밥상은 사업 총괄을 맡아 식단표 작성 그리고 일부 도시락 제조를 맡았고 나머지 도시락 제조 및 배송은 동구 지역자활센터 등 대전 지역 5개 지역자활센터 사업단과 함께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한 기업이 가진 한계를 협업 구조로 해결한 성공적인 사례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바로 파트너십입니다. 자활사업의 제도화는 자활지원 체계를 견고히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자활사업의 제도화를 통해 보건복지부, 시도, 시군구로 이어지는 행정전달 체계와 한국자활복지개발원, 광역자활센터 16개소, 지역자활센터 250개소로 이어지는 자활지원 체계가 구축되었습니다. 이러한 행정전달 체계와 자활지원 체계가 분절되어 있지 않고 민간의 긴밀한 파트너십 기반으로 일할 때 자활사업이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민관 협력의 좋은 사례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앞서 언급한 자활 다회용기 세척 사업이 짧은 기간 내에 전국으로 확산될 수 있었던 이유는 공공기관과의 파트너십 때문이었습니다. 충남 공주 등 4개소의 공공의료원 장례식장이 일회용품 식기 대신 다회용기 식기로 전환하면서 동일한 권역 내 아산시 등 3개 자활근로사업단에 사업 위탁을 했고, 경기도는 도청 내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일회용 컵과 도의회 카페 일회용 컵도 전부 다회용 컵으로 전환하면서 수원지역자활센터에 세척 사업을 위탁했습니다. 이번에는 민간 영역 간의 파트너십 현황입니다. 한국자활복지개발원은 자활사업 당사자 협의체인 한국지역자활센터 협회와 한국자활기업협회, 그리고 중간 지원 체계인 전국 광역자활센터 협회와 정기적 사자 인프라 협의체를 구성했습니다. 이는 유명무실한 형식적 회의체가 아닌 자활 현장의 의견을 수렴하고 자활사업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는 등 현장에 필요한 실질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회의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이를 사업으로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앙, 광역, 지역 등 각 단계별 인프라 역할을 명확히 하고 촘촘한 지원을 위한 발전적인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자활 현장에 기반하지 않은 정책은 공허하고 자활 현장에 기반하지 않은 사업은 존재감이 없을 것이기에 실제적이고 효과적인 정책과 사업을 위해 앞으로도 더 탄탄한 파트너십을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활사업은 지난 23년간 빈곤층 삶의 성장에 기여하는 과정으로서 자활을 꾸준히 실현해 왔습니다. 자활사업이 23년간 걸어온 발자취에 자활사업의 주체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동시에 변화하는 사회 환경에 따라 자활사업의 변화를 계속 선도해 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활사업 제도화 이후 수많은 굴곡 속에서도 자활사업의 정체성을 놓치지 않고 자활 현장에서 자활 참여자와 함께 열심히 일해온 모든 자활사업 종사자분들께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하며 강의를 마칩니다.